자, XG5000에서 RTC 설정을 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PLC에서 온라인 접속을 통해서 PLC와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온라인 메뉴에서 PLC 정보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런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여기 PLC 시계 탭을 클릭을 해준 다음에 PC 시계와 동기화 버튼을 눌러주고 PLC로 전송을 하면 RTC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자, 지금부터 PLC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자, 온라인 가서 접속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RTC 설정 이상 경고가 뜹니다. 이 알람을 해결하겠습니다. 자, 온라인 탭에서 쭉 내려가면은 진단이라고 있어요. 그러면은 진단에서 PLC 정보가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게 되면 자, 여기 PLC 시계가 있죠. 현재 보면은 날짜가 1984년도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시간이 안 맞죠? 이거를 PC 시계와 동기화를 시켜보겠습니다. 자, 설정했습니다라는 경고가 뜨죠. 그러면 날짜가 2022년 11월 4일 금요일 현재 시간으로 나옵니다. 현재 시간과 똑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PLC로 전송을 누릅니다. 확인, 닫기. 그리고 다시 접속을 끊었다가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자, 에러가 안 뜹니다. 그러면은 RTC 설정이 완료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